팔십 게이트웨이 설계했어요. 설계자도 왔다. 아, 죄송해요. 이거 지브이 팔십 이런 거 엘비 해가지고 죄송해. 아, 게이트웨이 설계했다니. 이거 골치 아프죠 요즘에. 아, 잠깐만. 설계자분 오셨으니까요. 궁금한 거 있으면은 저분한테 물어보시죠. 누구야? 잠깐만 잠깐만. 레오날드, 레오날드님께 우리 질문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지브이 팔십 게이트웨이 설계했습니다. 잠깐만, 게이트웨이가 뭔가요? 사람들. 게이트웨이는 질럿 드라군 나오는 건 아닌가요? 스타크래프트 프로토스 떠올리신 분 손. My life for 현다이 프로토스. 와, 대박. 자, 게이트웨이가 뭔지를 알아야 질문을 하는데 지금 게이트웨이가 올라서 질문을 못하고 있어요. 레오날드님, 저희 고객님이 이걸 보면 안 될 텐데. 잠깐만, 고객님이 누구야? 아, 아, 지브이 팔십 고객님들이 이걸 보면 안 된다고? 아, 현대자동차에서 제 영상을 또 막 이렇게 신고하시려나? 아, 그래도 다 리콜 받으셔야지. 지브이 팔십은 에스제이비인가요? 에스제이비님은 뭐지? 아, 에스제이비는 제가 처음 듣는데 뭐라고 하셨는지? 아, Smart Junction Box 에스제이비. 아, 감사합니다. 운전석 쪽 왼쪽에 junction box 있는데, 자, 여러분들 자동차의 게이트웨이가 뭔지 설명해 주고 계시잖아요. 겁나 어려운 거예요. 게이트웨이는 이런 겁니다. Central hub, 이런 모든 것들을 central로 junction이라는 게 묶어준다는 거잖아요. 이거 central gateway를 통해서 캔에서 나가는 통신들이 다 얘를 통해서 나갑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그 오비디 투 포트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차를 정비하시거나 정비사님들이 뭘 보시거나 할 때 이 게이트웨이라는 거를 통해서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왜 저분을 후덜덜하다고 얘기를 하냐면, 여러분들이 그 정비사님이 됐건 뭐 일반 일을 하시건 간에 예를 들어 내 차에 있는 뭐 씨씨엠 모듈, 비씨엠 모듈 이런 모듈들, 브레이크 모듈을 보고 싶다, 에이비에스를 보고 싶다, 어떤 거를 보시고자 할 때마다 어디다가 연결을 하시냐면 여기다가 캔이라고 저번에 간단하게 설명 한번 드렸었죠. 캔이라고 하는 여기 오비디 포트에다가 꽂아가지고 보는데 네가 뭘 볼 수 있어 없어, 정비사님들은 엔진 뭐 이런 거를 볼 수 있고, 어, 내부자들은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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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것들을 볼 수 있고, 개발자들, 내부자도 다 볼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개발자도 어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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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것들을 볼 수 있다라고 컨트롤을 해주는 모든 모듈이 요 게이트웨이 모듈입니다. 그러니까 게이트 지킴입니다. 그러니까 문지기입니다. 문지기. 모든 센서의 이 cyber security나 이런 것들을 다 지켜주는 사람입니다. 지브이 팔십에 포함된 통신 시스템은 CAN, 에프디, 이더넷, 린이 들어가는데 게이트웨이는 일종의 라우터 역할을 합니다. 저보다 더 좋게 설명을 해주셨네요. 지금 얘기해 주신 게 뭐냐면은 이 캔이라고 하는 것도 이제 속도가 있는데요. 속도에 요즘에 이제 캔에 대해서 잘 정립이 안 된 분들이 이제 리뷰를 해주시는데 캔이라는 거가 속도에 제한이 있어서 CAN 에프디라는 게 또 생겼어요. CAN 에프디라는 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저분이 얘기해 주시는 게 이더넷이라는 방식이 또 있어요. 그 다음에 린이라는 게 있고요. <laughs> 이거를 다 설명드리기는 너무 어렵고요. <laughs> 저분들 이제 머리 미생님은 현대차 입장에서 중간자적 입장입니다. 천하의 미생도 현대 눈치 안 볼 거라 생각하십니까? <laughs> 현대자동차의 광고가 필요합니다. 저는 차량 협조 같은 거 못 받나? 어, 레오날드님, 저 좀 얘기해주세요. 현대에 좀, 좀, 좀 협-, 협조 뭐 이런 거 없어? 좀 해주세요. 캔은 봄날은 간다죠. <laughs> 아, 미치겠다. 아, 정말. 저도 을이라. 아, 잠깐만. 아, 레오나울드 님이 현대자동차에 근무하시는 분이 아니라 이 게이트웨이를 설계한 회사에서 현대자동차에 납품하시는 분이시구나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래서 고객사라고 그러신 거구나. 이제 알았다. 캔통신으로 다 못 보는 거 많음. 맞습니다. 예, 맞습니다. 캔으로 다 볼 수 없게끔 해놨습니다. 예를 들어서 카메라 안에 들어있는 시그널 같은 건 캔으로 못 보게 해놨습니다. <laughs> 어류겐 다음에 아, 봄날은 간다도 오래된 건데 어류겐. <laughs> 어류겐 이거지. 아, 여기 계신 분들 최소 마흔 살. 미치겠다. 어류겐. 어따따 뜨겐. 가일의 장품. 요가 파이어는 뭐야. 아, 정신이 막 어질어질합니다 지금. 어, 팔이 막 저릿저릿하다. 아, 어, 해킹할 때, 예, 이거를 통해서 들어가죠. 게이트웨이 통해가지고 해킹이 되죠. 그죠? 해킹할 때 게이트웨이를 해킹하시죠? 오비디로 할 수 있는 게 많지는 않을다, 않다고? 아, 그렇구나. <laughs> 많지 않다고 합니다. 아니, 옛날에 크라이슬러에서 사이버 시큐리티 해킹 뚫려가지고 그 온라인으로 뚜두두두두 신호 날려서 여기 와이퍼 작동했잖아요. 어디, 어디를 해킹한 걸까요? 이걸로, 이거랑 그 다음에 브레이크랑 뭐 여러 가지 했잖아요. 불도 켰다 껐다 할 수 있고 스티어링 휠도 이피에스도 움직일 수 있고, 그죠? 그걸 해킹해가지고 할 수 있잖아요. 뭘로, 어떤 모듈? 제, 제 뇌피셜인데, 제 뇌피셜인데 분명히 그거가 컴퓨터로 해가지고 게이트웨이의 사이버 시큐리티를 통해서 뚫어가지고 가서 각각 와이퍼 모듈, 아, 무선 송신기가 있죠. 왜냐면은 여기에 그 요즘에 현대자동차 스마트 뭐 사고 나면은 고객님 사고 나셨어요.
고객님, 당황하셨어요?
여기에 그 요즘에 현대자동차 스마트 뭐 사고 나면은 고객님 사고 나셨어요 들어오는 거 있잖아요. 그런 통신망 그거예요. 거기를 뚫은 거죠. 거기에 뚫었는데 그게 게이트웨이를 통해서 뚫었을 거예요 아마. 뚫어가지고 뭐 다 했잖아. 그러니까 여기에 물려있는 건 다 했을 거야. 그래서 오비디, 오비디로 못 뚫고 이거 어차피 뭐 탭해가지고 한 게 아니라 인터넷으로 뚫은 거니까 그렇게 된 거지. 오늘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. 늘 재밌는 주제 또 뭐 있으면은 갖고 오도록 할게요. 궁금한 거 있으면 이메일 막 쏴주세요. 그게 저의 이게 트리거가 되거든요. 어떤 주제로 방송을 할까 답변은 못 드려도 다 읽고 있다는 것만 알아주시고요. 보내주십시오. 아무튼간 들어가십시오. 바이바이.